오늘은 5월 21일 부부의 날입니다. 나라가 부부의 날이다. 왜 5월 21일이 부부의 날이냐? 5월 가정의 달, 둘이 하나가 되는 날. 그래서 부부의 날로 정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가정의 핵심인 부부가 행복해야 그 자녀들도 잘 자라는 것이고, 또 부부가 행복을 해야 부모님도 또 효성으로 지극히 잘 모실 수 있기 때문에 부부의 날로 정하고 지키고 있습니다. 또 부부가 화목을 해야 우리 사회의 청소년 문제, 황혼 이혼율의 증가, 결혼율 저하, 가정 해체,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들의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가정의 부부들의 관계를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부부가 만나서 함께 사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에요. 더군다나 함께 살면서 행복하다라는 것은 더 어려운 일입니다. 미국에서 결혼 생활 20년 이상 된 부부에게 이렇게 물어봤답니다. 당신이 다시 태어난다면 지금의 배우자와 다시 결혼하겠는가? 그랬더니 4%만 다시 결혼하겠다 대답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지금의 내 아내와 남편과 다시 결혼하시겠습니까? <laughs> 실제 미국의 뉴잉글랜드의 어느 비석에 이런 글이 새겨져 있다 그래요. 이 비석 아래 나와 내 남편이 등에 등을 대고 누워 있습니다. 언젠가 마지막 나팔이 불 때 내 남편이 일어나면 나는 계속 누워 있고 싶습니다. 이렇게. <laughs> 얼마나 이 살아있을 때 원수지간이었더라면, 응? 얼마나 남편과의 삶이 지긋지긋했더라면 그렇게 말했겠습니까? 부부 생활이 쉽지 않은 거예요. 참 어렵습니다. 여성들에게 있어서 결혼이란 뭐냐? 연애 시절의 달콤함을 평생 연장하는 것, 이게 결혼 생활입니다. 그런데 남성들에게 있어서 결혼이란 가족 부양의 책임이고 가족을 디딤돌로 삼아서 사회적인 도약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의식이 지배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맞는 거예요. 여성들은 가정 안에만 있고 남성들은 밖으로만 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들은 남편이 가족에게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기 원하고, 남편들은 가족 부양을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모든 에너지와 물질을 사회에 쏟아부어서 여유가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부부 사이에 수많은 갈등과 반목의 씨가 자꾸만 뿌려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60대가 되면 남자들이 비로소 가정과 가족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된다 그러죠. 아, 이제는 내가 가족을 챙겨야 되겠다. 가족과 함께 하길 원하지만 그때는 이미 자녀들이 다 장성해가지고 각자 자신의 삶의 현장으로 나가버립니다. 누구만 남냐? 아내만 남아요. 아내만 남아요. 그래서 아내하고 같이 보내려고 하는데 아내는 비로소 이제 자녀들 다 결혼시키고 자유부인을 꿈꾸고 있거든요. 이제 나는 나가서 좀 놀아야 되겠다. 나도 나름대로 삶을 살아야겠다. 아내는 나가고 남편은 기다리는 거예요. 역전이 돼버린 것이죠. 그래서 예로부터 아내들의 속마음인 늙은 다음에 보자, 늘 항상 이런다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우스갯소리에 이사 갈 때 남편은 혹시 놓고 갈지 모르니까 이불찜 위에 앉아 있어야 된다, 이 말 있잖아요. 부부의 일생이라는 것이 엇박자인 거예요. 엇박자. 안 맞아요. 그러니까 힘든 것이죠. 이렇게 쉽지 않은 부부 생활을 우리가 어떻게 해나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그의 대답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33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남편 존경하라. 아멘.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해라. 이 말씀의 구체적인 내용은 앞 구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2절 말씀인데요. 이 22절 말씀은 우리 남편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남편들만 이 말씀을 읽고 아멘은 아내들만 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소리가 안 나오는데, 아멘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하죠? 아멘 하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아내들이 좋아하는 구절이 있어요. 에베소서 5장 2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아내들이 읽고 남편들이 크게 아멘 하겠습니다. 시작.
네. 아멘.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 여러분 어떤가요? 오늘 주신 말씀. 남편의 순종할 생각을 하니까, 아내를 사랑할 생각을 하니까 혹시 끔찍하다라고 느끼는 분 계십니까? 장로회 세미나에 참석한 한 장로님이 세미나에서 아내에게 사랑을 표현하라고 해서 배운 대로 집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사랑해요. 전화를 받으신 권사님이 대답하기를 염병하네, 바빠 죽겠구만. <laughs> 물론 그 가정의 부부의 사연은 있었겠습니다마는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하니까 이제 그런 반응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장로님들만 그런 게 아니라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목회자 세미나에서 강사 목사님이 목회자의 부부 생활에 대해서 말하면서 사랑해라는 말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들에게 집에 전화를 걸어 아내에게 사랑해라, 사랑해요라는 메시지를 하라는 그 실습을 합니다. 이 목사님들 다 전화를 해가지고 사모님에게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다 하는데 딱 한 분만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경상도에서 올라오신 연세가 좀 지긋하신 이 목사님은 못하는 거예요. 전화를 못하고 있습니다. 난 못한다. 난 안 한다. 이렇게 주저하고 있는 목사님을 대신해서 옆에 있는 목사님들이 핸드폰을 뺏어가지고 사모님에게 전화를 걸어가지고 목사님에게 얼른 건네주었습니다. 마지못해 수화기를 든 목사님이 여보, 내다. 사. 사. <laughs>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목사님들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사, 사 하다가 사찰 집사님은 잘 있나? <laughs> 이렇게 물어봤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참 사랑해요라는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 한번 실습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해요. 여보 사랑해요. 지금 보니까 어지간하게 여러분들도 표현 안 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하는 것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어떻게 존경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왜 사랑과 존경이 힘들까요? 결혼을 앞두면 저 사람과 결혼하면 걱정이 없겠다라는 꿈에 부풀습니다. 환상이라 그러죠, 이것을. 그런데 2, 3년이 지나면 이 환상이 환멸로 변해요. 환상에서 환멸로 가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첫 번째, 나는 너를 행복하게 해주려고 산다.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너는 나를 행복하게 해주어야 한다. 어떤 게 더 좋아요? 이해가 안 되세요? 첫 번째, 나는 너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산다. 이게 첫 번째, 내가 너를 행복하게 해주는 거예요. 두 번째, 너는 나를 행복하게 해주어야만 한다. 1번이에요? 2번이에요? 1번이요? 이렇게 가식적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되겠습니까? 2번 아니에요. 우리는 너 나를 행복하게 해줘야 돼. 그래서 결혼한 거 아닙니까? 내가 저 사람하고 살면 행복할 거야. 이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기대가 깨져버려요. 그러니까 불행해지는 것이죠. 너는 나를 행복하게 해줘야 돼. 가정의 모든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나 중심인 이기주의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나 중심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결혼 생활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의 심리학자들은 어떻게 말하느냐? 나 중심에서 너 중심으로 옮기라라고 조언을 해요. 이타적인 사랑을 해라라는 말이죠. 연인으로 시작해가지고 친구로 가야 그 관계가 안 깨어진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 사랑의 감정이 한 3년 가면 끝난다고 했지만 지금은 신혼여행 가면서 끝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짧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친구가 되자. 챙겨주는데 간섭은 하지 말자. 로맨스에서 우정으로 넘어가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나 중심에서 너 중심으로 가자. 배려하고 이해해주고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해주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한계가 있잖아요. 베푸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30년, 40년 참다가 황혼이혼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계가 있어요. 배려하고 공감해주고 이해해주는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못 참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타적인 사랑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자원이 무궁무진해야 그것이 가능한 겁니다. 그런 인간은 세상에 없는 거예요. 끊임없이 퍼주고 끊임없이 이해하고 끊임없이 공감해주고 끊임없이 배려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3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하나가 되라는 거예요. 하나가 되라.
부부는 뭐냐? 둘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흡수되는 것이 아니에요. 상대를 내가 흡수시켜가지고 사랑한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또한 나의 50%와 상대방의 50%가 만나가지고 100%를 이룬다. 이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남아있는 50%는 어떻게 할 거예요? 가출시킬 것입니까? 그거 할 수 없는 거잖아요. 함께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됨입니다. 같이 모여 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100%와 너의 100%가 만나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이 하나됨은 신비로운 거예요. 신비로운 것. 너와 내가 온전히 하나가 되는 가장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준 가정이 있는데 이 부부는 어떤 부부일까요? 태초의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드시고 아담에게로 데려오자 아담이 처음 하와를 본 다음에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다. 자신과 한 몸인 것처럼 보인 거예요. 그렇게 보려고 노력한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에게 짝지어 주셨으니까 내가 그렇게 봐야지, 이게 아니라 내 몸으로 보이는 거예요. 내 살이고 내 뼈로 느껴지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아담의 눈에는 하와가 자신의 한 몸처럼 느껴졌을까요? 눈에 콩깍지가 씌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거 아닙니다. 이때 당시에 아담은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시절이에요. 성령 충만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아내가 내 몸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이후에 아담이 하와를 향해 어떻게 호칭합니까? 저 여자, 저 여자. 저 여자가 선악과를 먹게 해서 제가 먹었습니다. 저 여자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다라는 이 고백이 저 여자 때문에 내가 범죄했습니다. 이렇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하늘과 땅 차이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왜 이렇게 부부관계가 틀어져 버렸습니까? 죄 때문에 그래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니까 부부 사이가 깨어져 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성령 충만하면 부부가 하나가 될 수 있지만 내가 범죄하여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부부 사이가 멀어지고 부부 사이가 깨어지고 서로에게 상처 주는 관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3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잖아요.
부부관계를 말하다가 갑자기 교회를 얘기하잖아요. 왜 갑자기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입니까? 둘이 하나가 되는 비밀은 바로 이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참 신비로운 공동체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나와서 예배하고 있습니다만 교회는 단순히 교인들이 모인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핵심이에요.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 것이죠. 한 몸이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한 몸입니다. 예수님과 교회는 한 몸을 이룬 거예요. 자, 예수님을 믿는 부부 사이가 꼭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남편과 아내가 모여가지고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부부라는 거예요. 한 몸이라는 겁니다. 행복한 부부의 열쇠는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과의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부부 사이의 관계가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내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말미암아 내 모든 죄와 허물이 사함받고 나는 더 이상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을 믿습니까? 그 구원의 고백이 있습니까? 나같이 부족하고 나같이 연약하고 나같이 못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나를 대신하여 죽으셔서 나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셨다는 이 사실, 이 고백이 있으면 순종 못할 남편이 어디 있고 사랑하지 못할 아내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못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무능력하고 이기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 십자가 앞에 나와 회개만 하면, 그 십자가를 붙들기만 하면 그 어느 누구라도 용서해 주시는 용광로와 같은 그 놀라우신 사랑을 베풀어 주신 주님이신데, 그 놀라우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그 사람이 어떻게 남편을 존경하지 않고 아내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도 전부 다 용서해 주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기만 한다면, 그 사랑을 오늘 내가 느끼기만 한다면, 체험하기만 한다면 남편에게 순종하는 일, 아내 사랑하는 일, 그건 문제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이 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눈이 열려야 돼요. 믿음의 눈이 열려야 돼요. 그 열린 눈을 가지고 남편을 바라보고 아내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서 그 눈으로 바라보면 지금까지 나의 눈으로 봐왔던 남편과 아내의 모습이 아니라 전혀 다른 모습, 순종하고 싶은 남편의 모습, 사랑하고 싶은 아내의 모습이 여러분의 눈 가운데 비춰질 줄로 믿습니다. 어떤 청년이 믿음 좋은 장로님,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장로님에게 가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도 결혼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장로님, 저에게도 신부감을 좀 한 명 소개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이 장로님이 청년에게 그래, 자네가 원하는 신부감은 누구인가? 이 청년이 말하는 거예요. 얼굴이 예쁘고요, 마음씨도 좋고요, 믿음도 좋고요, 또 음식 솜씨도 좋고요, 이왕이면 좋은 직장도 있었으면 좋겠고요, 막 여러 개를 막 늘어놓습니다. 그 말을 듣던 장로님이 청년을 말하기를, 자네 결혼하기는 틀렸네. 그랬더니 장로님, 왜 그렇습니까? 그 믿음 좋은 장로님이 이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자네가 찾는 사람은 이미 벌써 결혼해 버렸거든. 아, 장로님 진짜 그런 사람이 있기나 있습니까? 딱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내 아내일세. 그러더라는 거예요. 이 청년이, 야, 도대체 장로님 아내가 누굴까? 찾아가서 그 장로님 아내 권사님을 봤더니 얼굴이 평범해요, 키도 작아요, 몸매도 뚱뚱하더라는 거예요. 매력적인 게 아무것도 안 보인 거예요. 그런데 장로님은 진심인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이 여자 보는 눈이 거듭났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그게 아니구나. 저 장로님처럼 예수님을 잘 믿으면 내 아내가 세상에서 가장 예쁘게 보이는구나. 이걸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배우자가 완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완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절망하고 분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는 내가 원하는 것은 그 사람에 줄 수 없는 것이 많아요. 여러분, 우리 마음에 진짜 만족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외에는 이 땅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 한번 봐볼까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만이 참된 만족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면 이 사람 저 사람 아무리 찾아다닌다 할지라도, 행복을 구하고 찾는다 할지라도 만족하지 못하고 찾지 못하는 거예요. 우물가의 여인처럼 5번을 새로 결혼한다 할지라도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또 헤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우리 주님 예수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 이상 나는 배우자에게 요구하는 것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부부 문제의 원인을 바로 알고 그 해답도 바로 알아야 합니다. 부부 갈등이 생기면 배우자에게서 원인을 찾거나 배우자를 고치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부부 관계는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예수님과의 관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오늘 내가 그 십자가 붙들고 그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고 있는가? 그러면 예수님께서 남편의 눈을, 아내의 눈을 바꿔주셔서 존경하는 남편으로, 사랑하는 아내로 그렇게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남편을 경외하라는 말, 남편에게 순종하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 그 아내를 향하여 예수님 잘 믿으라는 말이에요. 아내를 사랑하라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 그 남편을 향하여 너도 예수님 잘 믿어라라는 그 말씀입니다. 부부 행복의 비밀은 무엇이냐? 우리 마음에 오신 예수님을 잘 믿는 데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잘 믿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먼저 바라보고 그리고 내 사랑하는 자녀를 바라보는 거예요. 내 안에 오신 예수님 먼저 바라보고 사랑하는 부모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오신 예수님 먼저 바라보고 남편과 아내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녀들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부모님을 대하는 눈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를 대하는 눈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눈이 열려 늘 항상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부터 우리 젊은 교구 부부 성경학교가 시작됐습니다. 5가정이 모였어요. 부부끼리 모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해주고 하는데 이것보다 여러분 아름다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바쁘다, 피곤하다, 아이 때문에 힘들다, 이런 변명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가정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부부 사이가 좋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오셔서 다른 가정은 자녀를 어떻게 양육하고 있는지 공유하고 서로 기도해 줄 때에 그 가정이 온전히 회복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부부가 가까이 모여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배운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부부에게 우리 하나님은 행복의 선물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예수님을 닮으셨습니까? 여러분의 표정을 통하여 얼마나 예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 나오는 그 말들이 사랑의 말입니까? 용서의 말입니까? 아니면 정죄의 말입니까? 오늘 내가 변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내가 변하면 배우자가 변합니다. 오늘 내가 변하면 자녀가 변합니다. 오늘 내가 변하면 가정이 변합니다. 오늘 내가 변하면 교회가 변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더 가까이 하고 그 예수님의 은혜의 용광로 안으로 들어가서 주님 사랑에 흠뻑 젖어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그 은혜 가지고 그 사랑 가지고 아내를 만나고 남편을 만나고 자녀를 만나고 부모를 만나고 성도를 만나서 행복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